왜 다 못 사게?
왜 답답한 소리를 해, 이렇게.
이거 원주 집으로 가. 나 먼저 집에 갈 테니까.
여기는 왜? 왜 오라 그랬어?
결혼하셨는데 선물 하나도 못 해드렸잖아요.
어. 선물 뭐 우리 직원들이 선물해 주는 거야?
네.
집 사줘.
집?
집.
집? 그래, 집.
저희도 없어요.
<laughs>
근데 우리 가전제품 다 있는데? 그럼 그냥 현금으로 줘. 우리 현금이 없지?
어, 현금이 없어.
어, 현금이 없으니까 현금으로 줘.
금고는 있는데 돈이 없어.
현금으로 사기 좀 아까운 것들 있잖아요.
갖고는 싶었는데 내 돈 주고 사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근데 또 갖고는 싶었고, 그런 거?
안 사주는 거. 나 있어, 있어.
뭐?
비밀이야, 있어. 여기 안에.
있어?
어.
나도 있어.
근데 심지어 그게 집에도 있긴 있어.
있긴 있어? 나는 없어.
집에도 지금 있긴 있는데 사고 싶은 게 있어.
아니, 난, 난, 난 없어. 난 없어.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직원들이 우리 둘이 결혼한 거 축하하는 의미로 아, 또 선물해 주는 거니까 고맙게 그러면은 잘 상의해 가지고 골라보도록 할게요. 갈까? 가자. 근데 저희 금액도 상관없어요? 아, 오십만 원. 젠 하이죠?
너무 비싸. 나 이백만 원이야.
와, 카메라, 우리도 카메라 있으면 좋은데, 그지?
필요 없어. 핸드폰으로 해.
핸드폰으로?
어.
알았어, 영세하게 하겠습니다.
오십만 원인 줄 알았어.
뭐야, 이거? 안마기야?
근데 말을 안 들으면 쏘는 거야.
아, 테이저건, 마사지건? 내가 마사지 해주잖아. 아이패드.
아이패드 있어, 지금.
어디?
매장에.
아, 매장에 쓰는 거잖아. 나 아이패드로 게임하고 싶다.
아이패드 갖다 줄게. 와, 이거 봐.
어.
게임 오락기다.
보라? 나 갖고 싶은 거 있어.
뭐?
어?
뭐?
와, 나 플스.
오십만 원 넘잖아, 플스.
그럼 나머지 거 내가 좀 보태면 되지.
안 돼, 안 돼.
어, 여기 플스 있겠다. 어?
어.
어, 저기다! 일로 와봐.
어디?
여기 있잖아.
얼마야?
근데 왜 플스가 없냐?
여긴 안 파나 보다. 닌텐도네, 닌텐도.
아니야, 여기 있잖아, 플스 파이브. 게임 자기랑 같이 하면은 좋잖아. 나도 집에 가가지고, 어? 소파에 앉아가지고 플스 해보는 거 소원이었어.
맨날 집에 새벽에 오면서 어떻게 해, 플스를.
잠깐이라도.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걸 사서 하루에 한 번이라도 빼먹을, 빼먹을 때마다 벌금.
아, 뭔 소리야.
<laughs> 이런 거 집에다 해놓고 싶다.
아니야, 우리 피씨방만 잔뜩 있어요. 백 대가 넘게 있어.
이거 이렇게 색깔이 들어와?
어.
자, 이제 가자.
알지? 어딜 가? 플스, 플스.
내가 갖고 싶은 걸로.
어?
내가 갖고 싶은 걸로 딱 나는 금액이 맞단 말이야. 빨리 와.
아니, 나 플,
다 포기해. 양보해, 나한테.
자기야, 그러면은, 나 플스 말고, 그러면은, 이거 봐, 나 총, 총 사줘. 총 사줘. 우와, 대박!
와, 이거 사서 쏴버리고 싶다, 진짜 그러면.
우와! 아, 총 진짜 대박인데, 나 저거.
안 돼, 안 돼. 총 안 돼, 일로.
다 안 된대.
총 사느니 게임기 사야 돼.
그, 그럼 플스.
<laughs> 일단 내 거 먼저 봐, 일로 안 돼.
안녕하세요.
어, 이거야, 이거. 드라이기는 그냥 이거, 이거 지금 헤드캡이 이렇게 두 개로 바꿔 끼는 거예요?
드라이요? 이게, 이게 얼마야? 사만 오천 원? 사만 육천 원? 어? 사십육만 구천 원?
응.
드라이 세 대나 있잖아.
그렇지?
근데 난 플스, 플스는 없으니까.
어, 이거, 이거.
아, 됐, 됐어. 음악 듣지도 않아.
음악 듣고 싶어.
음악 듣지도 않아. 핸드폰으로 그냥 틀어놓으면 돼.
왜 다 못 사게. 오빠도 다 사지 마.
뭘 다 사지 마. 나, 나는 내가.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는. 이거 봐.
아, 됐어. 그거 쓰지도 않아.
이게 뭐야?
집에 봐봐라. 어? 내가 쓰는 물건 하나도 없어.
응, 오빠가 집에 없으니까.
뭔 소리야. 일하러 나가는 건데. 다 자기가 쓰는 물건이잖아.
맞아. 뭐 이런 거 귀엽다.
아, 뭐가 귀여워. 이런 거 다 짐덩어리야.
오빠가 짐덩어리 아니야?
플스 같은 거 하나만 있어도 삶이 바뀌어.
진짜 그게 진짜 예쁜 쓰레기 되는 거야. 비싼 쓰레기.
뭔 비싼 쓰레기야.
한 번 하고 처박아 놓고.
그 왜 비싼 쓰레기야. 그러니까 이제 시간 오래됐어. 이제 얼른 빨리 사고 가자.
가자, 빨리. 일단 다이슨 사고 가자.
그러니까 아니 드라이는 있잖아. 드라이 없으면 내가 그, 그래 그거 사자 하지. 그리고 너무 비싸잖아. 어?
오십만 원이 안 넘잖아.
아니 그러니까 드라이는 있는데 뭘 또 살라 그러냐고. 내가 없으면은 아 그래 우리 드라이 없으니까 그냥 사자 뭐 이렇게 하지. 왜 답답한 소리를 해 이렇게.
어, 오빠 플스 사. 플스 사고 집에 와. 그리고 플스 갖고 가서 원주 가서 해, 혼자.
아니 플스 사면은 둘이도 같이 할 수 있잖아 게임.
응. 나는 세상에서 게임 제일 싫어해.
난 드라이 세상에 제일 싫어해.
무슨 소리야, 오빠 머리털 이렇게 많아서 뭘로 말리려고 드라이어.
나 그냥 가만히 냅둬도 다 말라. 드라이는 제일 쓸모없는 개발품이 드라이야. 가만히 있으면 말릴 걸 뭘 미리 말려. 드라이는 있는 거 그냥 쓰자.
그래, 알았어. 그러면은 오빠 플스 사서 와.
진짜?
어. 그리고 원주 집으로 가. 나 먼저 집에 갈 테니까. 나는 지훈이랑 먼저 집에 가. 가자, 지훈아. 오빠가 사던지 말던지.
아니 뭐 누가 누구는 승질 없어서 그러나? 알았어. 근데 플스 사가지고 그러면은 원주 집으로 가면 될 거 아니야. 혼자서 그럼 잘해. 드라이나 평생 말려. 어우 씨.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오빠, 여기서 옷은 베란다도 씻어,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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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쓰레기장? 어? 여기 세탁실? 애완장 파티네.
야, 야, 와, 야.
어때?
좋다.
비싼 값어치가 하지?
아, 어우, 좋네.
행복해? 다 말랐어, 오빠 벌써.
벌써 다 말았어?
어.
오, 짱이다.
플스 재밌어?
벌써? <laughs> 아, 우리 둘 다 얻었다.